호기심도 움직임도 많은 유아기. 하지만 위험한 상황을 알고 대처하는 능력은 부족해 스포츠 안전사고를 입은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아 스포츠 안전 매뉴얼은 스포츠 사고 예방 대책을 제시함으로써 아이들의 안전한 스포츠 활동을 격려하기 위해 제작됐습니다.
성인 돼서는 더 이상 발달되지 않는 정서 발달 또 규율에 대한 그런 것들이 아주 빠르게 형성이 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험이나 그다음에 움직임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운동을 통해서 많이 발달이 되어집니다.
무럭아, 튼튼아, 이제 치워야지.
형, 지금 몇 점이야? 나? 3,000점. 너는? 나 1,000점인데. 아, 그래?
10년차 주부 결정 시의 가장 큰 고민은 게임에 빠져있는 두 아들입니다.
무럭, 튼튼, 게임 그만해.
두 아이의 건강을 위해 엄마의 결정이 시작됐습니다. 한 달 동안 게임 금지. 주말에는 항상 운동을 하기로요. 그럼 스포츠 활동에 앞서 준비 운동을 해볼까요? 제자리 걷기, 배에 힘주고 등은 곧게, 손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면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걸어주세요. 제자리를 뛰면서 손발 털기. 제자리에서 다리를 모으고 가볍게 뛰며 손가락을 오므렸다 펴는 별손 털기를 합니다. 목 운동. 손을 허리에 얹고 고개를 기울이며 그대로 멈춰라. 아주 잠시만요. 어깨 운동. 손을 어깨에 얹고 둥글게 둥글게 두 번 돌린 다음 두 어깨를 동시에 올리며 으쓱으쓱 해줍니다. 옆구리 운동. 두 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쭉 뻗습니다. 오른쪽으로 구부리며 잠깐 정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쪽도 똑같이 잊지 마세요. 허리 돌리기. 손을 허리에 얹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며 실룩실룩 돌려주세요. 왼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무릎 돌리기. 양쪽 무릎을 번갈아가며 두 번 가볍게 돌려줍니다. 줄넘기 뛰기. 가볍게 제자리를 뛰며 양손을 돌려주세요. 숨쉬기 운동. 서서 두 팔을 위로 올려 숨을 들이마시고 팔을 내리며 내쉽니다. 무럭이네 가족의 첫 운동은 자전거입니다.
엄마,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
안 돼요, 튼튼군. 자전거 탈 때는 안전장비를 꼭 착용해주세요. 혹시
엄마, 전 다리가 기니까 괜찮아요.
성인 자전거는 안 돼요.
형! 아, 형!
무럭군, 자전거는 꼭 신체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자전거를 타기 전 먼저 타이어 바람, 브레이크, 체인, 핸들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해주세요. 핸들은 꼭 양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골목길에서 큰 길로 갈 때는
이렇게 앞, 뒤, 오른쪽, 왼쪽 보면 되는 거죠.
내리막길과 횡단보도에서는 꼭 자전거에서 내려 걷고 자전거를 탈 때 장난치거나 서로 경주를 해서는 절대 안 돼요. 평소라면 늦잠에 빠져 있을 이 시간인데
엄마, 놀이터 가요.
어? 얘들이 놀이터를?
잠깐만요, 무럭군과 튼튼군. 미끄럼틀에 올라갈 때는 먼저 손잡이를 잡고 한 계단씩 올라가야 해요. 내려올 때 역시 마찬가지고요. 상대방을 밀치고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 미끄럼판을 거꾸로 올라가는 것도 위험합니다.
난 엎드려서 타야지.
튼튼아, 미끄럼틀 위에선 장난치면 안 돼.
튼튼군, 미끄럼틀을 엎드려 타거나 장난을 치는 건 너무 위험해요. 항상 바른 자세로 내려와 주세요. 알겠죠?
네!
주말마다 아이들과 노는 시간이 늘어나자 결정씨는 아이들의 안전사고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응급처치법을 찾아봤습니다. 먼저 심장이나 폐기능이 정지된 환자에게 필요한 심폐소생술입니다. 첫 번째, 심장이 멈춘 환자의 반응을 확인하고 119에 신고합니다. 두 번째, 가슴을 압박합니다. 환아를 바로 눕힌 뒤 가슴 중앙에 한 손을 얹고 다른 손을 그 위에 겹쳐 올립니다. 세 번째, 기도를 유지합니다. 한 손으로는 환자의 머리를 젖히고 다른 손으로는 턱 끝을 들어 기도를 유지합니다. 네 번째는 환자의 코를 잡아 막고 입을 크게 벌려 인공호흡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30회 가슴 압박과 2회 인공호흡을 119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출혈 시 응급처치를 위한 직접 압박 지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혈 부위에 소독 거즈를 덮고 압박 붕대로 감아줍니다. 피가 계속 난다면 더 강한 힘으로 붕대를 감습니다. 또한 팔다리에서 피가 난다면 아픈 부위를 심장보다 높여줘야 합니다. 햇볕에서 장시간 무리한 스포츠 활동 시 발생할 수 있는 일사병 응급처치법입니다. 환아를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진 곳에 이동시킵니다. 아이를 눕힌 후 옷을 벗기거나 풀어주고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닦아줍니다. 의식 회복 후 차가운 이온 음료를 자주 마시게 합니다. 아이가 무의식 상태에서 고열이 계속되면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마지막으로 골절 및 염좌의 응급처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응급처치에서 RICE는 안정, 얼음찜질, 압박하기, 환부 높임을 말합니다. Rest 단계. 신체를 수평으로 유지하고 가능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이스 단계. 부상당한 부위를 10분에서 15분 이내에 얼음으로 냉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컴프레션 단계. 상처를 압박하는 것은 내부 출혈을 줄이고 부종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Elevation. 가능한 오랜 시간 동안 다친 부위는 가능하면 심장보다 높은 위치로 올려줍니다. 운동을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 결정씨는 스포츠 안전공제 서비스에 가입했습니다. 스포츠 안전공제 서비스란 스포츠 활동이나 행사 운영 중에 발생한 사고 피해 부담을 줄여주는 서비스인데요. 홈페이지나 콜센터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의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엄마, 나 킥보드 타고 싶어.
정말?
엄마, 나도.
게임만 좋아하던 애들이 많나요?
준비 끝!
이젠 안전장비도 알아서 준비하는군요. 준비 운동도 꼭 잊지 마세요.
아, 출발!
잠깐! 뭐 빠뜨린 거 없어?
응? 없는데?
으이그, 바퀴, 브레이크, 핸들 작동이 정상인지 확인해야지. 내리막길이나 모래, 자갈길에선 타면 위험해. 무조건 차가 없는 평지 도로에서만 타는 거야.
Yes, sir!
엄마, 사람 많은 곳에서는 천천히 가면 되죠?
오케이.
그럼 출발!
게임기 없던 지난 한 달간의 추억. 무럭이와 튼튼이는 직접 걷고 뛰는 기쁨을 얻었습니다. 함께 뛰어놀며 전보다 훨씬 행복해진 무럭이네 가족. 그들의 행복은 바로 안전한 놀이에서 시작됐습니다.